자, 가보죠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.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. 자비를 보이지 마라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시간 정지 준비 완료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 공격해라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
광물이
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연구가 완료됐어.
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어둠 속에서 내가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유!
연구 완료.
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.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. 전 그냥 <laughs> 알 수 있으니까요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업그레이드 완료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어둠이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공포는 환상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, 사령관님. <clears throat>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. 후회하게 해주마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. 아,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명령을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 나스페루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재미있군. 가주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공포는 도움을 바라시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이 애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업그레이드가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수정탑이 부족합니다.
수정? 그게 뭐야?
전투가 시작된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나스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 어둠이 꿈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하늘이 손짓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.
에너지가 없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공포는
동맹이 위험에
업그레이드 완료.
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.
빠졌어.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거긴 소환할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어둠 속에서 내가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간을 멈추겠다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어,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? 예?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? 예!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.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디에서 온 걸까요?
전투가 펼쳐졌다. 전투가 펼쳐졌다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동맹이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건 뭐죠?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우리에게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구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.
나는 황혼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? 어둠이 꿈틀댄다. 전투가 펼쳐졌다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모두 준비해라.
사실 제...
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우리에게 어둠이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
전투가 펼쳐졌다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약
명예는 용기로부터. 하늘이 내 전장이다. 아두
도움을 바라. 나
공격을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업그레이드 완료.
도움이 필요한가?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하늘이 손짓한다.
공포는 나스페루
전투가 시작된다.
나는 에너지 메이커 야구
공격을 시작하자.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. 아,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명예 전투 준비 완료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. 내 말 믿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. 하늘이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업그레이드 완료.
좀
우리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. 명, 전, 하늘이 공, 저, 명예는 준비가 끝. 하늘이 손짓한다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.
딱 좋은 날이로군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동맹이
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전투가 시작된다.
공 우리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준비가
나스페루 우나라. 도움을 바라는가? 에너지 메이커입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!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전투 준비 완료. 전투 공
우리 야구
업그레이드 완료.
명예는 용기로부터.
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. 방어를 준비해라.
우리에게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그건 공격당하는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전투가 시작된다.
내 말 믿어.
명 전투 준비 완료. 도 전투가 시작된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우리에게
도움이 필요한가? 전투 준비 완료. 주 도움이 필요한가? 전
우리 도움을 바라는가?
준비가 끝.
어둠이 꿈틀대. 에너지 메이커입니다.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아, 아, 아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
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.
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, 맷.